데크와 마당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데크는 프리미엄급 LG 합성목재 제품을 사용하여 변형과 변색이 적고, 마당은 잔디와 정원수, 그리고 뒤쪽으로는 나무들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마당의 숨은 공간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마당 한쪽에 야외 수도가를 설치하여 입주민의 편의시설을 도모하였습니다. 현관 우측에는 신발장과 좌측에는 수납 공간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을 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white and gray 톤으로 꾸며진 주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는 한 개의 인덕션과 두 개의 하이라이트 전기렌지가 기본적으로 제공되며 수납 공간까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냉장고와 가전제품을 비치해 둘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보시다시피 6인의 큰 식탁이 공간을 차지하고 있지만 좁지 않은 주방입니다. 주방 옆으로 위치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은 외부 데크와 연결이 되어 생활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다음은 야외 데크 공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항아리나 기타 물건을 둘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였습니다. 다음은 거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거실은 네모 반듯한 구조로 넓게 설계되었고, 천정 부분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열 교환 환기 시스템이 설치되어 입주민들의 더욱 쾌적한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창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창호는 LG 시스템 창호를 사용하였으며 단열 및 방음에 탁월하며 자외선 차단 필름이 내장된 도어 및 유리를 사용하였습니다. 베네카운티 현장은 빌트인 시스템 에어컨과 환기 시스템을 설치하여 주거 환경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 드립니다. 현재 제가 위치한 곳은 1층의 방입니다. 많은 현장들을 알아보셨겠지만 1층에 방이 나와 있는 구조는 찾기 힘드셨을 겁니다. 하지만 베네카운티 현장은 토지 용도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을 40% 적용받기 때문에 1층에 방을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1층에 위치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안에는 샤워실과 수전, 그리고 용변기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2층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베네카운티 현장은 두 개 층으로 건축이 되어 있으며 고가 높지 않은 계단을 통해 올라가실 수 있고, 계단 옆쪽으로는 또 하나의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